수요 간증 시간이 됐는데 많은 분들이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간증할 게 사실 저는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특별히 저는 무슨 뭐 기적 같은 일을 체험했거나 꿈을 꿨거나 음성을 들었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간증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 많이 부러웠었어요. 아, 저렇게 간증거리가 많아서 좋겠다. <laughs> 근데 저는 특별히 뭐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막 그 왜 이렇게 뭐 환상 같은 거 이런 게 전혀 없고 그냥 신앙생활을 하게 됐는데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게 됐냐면 제가 한 7살, 8살 그쯤 됐을 때예요. 방학 때인데 사촌 언니가 저희 집에 놀러를 왔어요. 제가 친정이 공주거든요. 근데 이제 방학 때가 아니었겠다. 좀 가을이었어요. 밤이 떨어질 때였어요. 밤이. 그래서 밤을 주우러 언니랑 같이 갔는데 그 언니가 갑자기 주기도문을 외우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러면서, 우리 아버지 이러면서 저한테 묻는 거예요. 혹시 너 이런 거 아냐고. 그래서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잖아요. 그래서 모른다고 그랬더니 이거 교회 가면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하고 부럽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던 중에 이제 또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친정 언니가 이제 믿음 생활을 하게 돼서 언니 따라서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했거든요. 그랬는데 왜 신기하게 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그것이 왜 저에게 느낌으로 확 다가왔을까요? 그게 좀 신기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제가 여기 나온 거는 저희 친정엄마를 제가 전도한 이야기를 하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친정엄마를 전도하게 됐냐면 이제 친정엄마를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 친정엄마는 옛날에는 전쟁도 많이 하고 그래서 외할머니가 결혼을 3번을 하신 분이었어요. 근데 저희 엄마는 두 번째 남자에게서 태어난 무남 동료 외동딸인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결혼을 하러 할머니가 가시면서 같이 따라가시는 그렇게 이제 생활을 하게 돼요. 그러니 엄마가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새아빠. 그리고 옛날에는 딸이라는 존재가 지금은 뭐 딸이 엄청 귀하지만 그 옛날은 그 농번사회에서는 딸이라는 존재가 너무 하찮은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천덕꾸러기 같은 존재잖아요. 더군다나 다른 남자에게서 태어난 딸이니까. 그런데 엄마가 이제 엄청 성실해요. 지독스러울 정도로 성실하고 아주 그냥 뭐라 해야 되나 아주 짠순이에요. 한번 돈이 들어가면 나오지 않는 <laughs> 그럴 정도로 그런 분인데 가서 이제 뭐 새아버지 눈에 들어야 되니까 일을 엄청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일 잘하면 최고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인정을 받게 돼요. 그런데 엄마가 18살 때에 저희 아빠가 27살, 9살 차이 나는 이제 남편과 결혼을 하게 돼요. 저희 엄마가 엄청 결혼 일찍 하셨죠. 어떻게 결혼을 하냐면 저희 아빠도 외아들이에요. 너무 외로운 외아들.
할머니가 재가를 하고 저희 송씨 집안에서 절대 아기는 못 준다고 혼자 가라고, 그래서 이제 큰 집에서 큰 어머니 밑에서 자라는 그런 엄마가 이제 마을에 같이 사는 동네 분이셨어요, 엄마 아빠가. 그래서 아빠가 자기 처지를 너무 잘 알잖아요. 부모도 안 계시고 그 옛날 할아버지가 징용 끌려가셔서 돌아가셨거든요, 아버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당신의 처지를 너무 잘 아시니까 그렇게 그냥 있다가는 장가도 못 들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외할머니한테 가서 딸 달라고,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 가서 일해주고 딸 주세요, 딸 주세요 하니까 할머니가 이제 눈에 들어서 성실하고 하니까 이제 엄마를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그런데 저희 엄마가 42살이 되던 해에 아빠가 돌아가세요. 근데 아빠가 평상시에 이제 굉장히 자상하신 분이셨는데 외아들로 자라셔가지고 저희 오남매를 기르시면서 저희를 다 밥을 다 떠먹여가면서 그렇게 기르셨던 아버지시거든요. 그러니까 자식이 얼마나 예쁘겠어요. 외롭게 크셨으니까 더군다나. 그래서 그러셨는데 42살에 엄마가 혼자가 돼요. 근데 저는 봄이면 꽃이 펴도 가을에 단풍이 지면 너무 싫은 거예요. 왜냐하면 아빠가 엄마를 꼭 같이 엄마랑 같이 그 봄 가을에는 여행을 하셨어요. 그렇게 바쁘셔도 꼭 엄마랑 같이 여행을 하셨는데 꽃 피는 봄이 오면 너무 싫은 거예요. 아빠 생각할 것 같아, 엄마가. 그리고 겨울이 되면 또 이제 농번기가 끝나니까 또 이제 가을 겨울에 또 이제 이렇게 거의 전국 일주 하듯이 이제 사촌들 이렇게 집을 다니시면서 여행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아빠가 돌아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예민한 나이잖아요. 그런데 그때도 계속 신앙생활을 했는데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안 하다 보니까 제가 무슨 깊이 있는 신앙생활을 했겠어요. 그냥 주일날 교회 가고 몇 주 빠지면 또 불편해서 또 교회 가고 이렇게 신앙생활 그냥 했거든요. 그런데 나이를 먹고 저도 결혼을 하고 아이를 기르다 보니까 혼자 되신 엄마가 너무 딱한 거예요. 그리고 엄마의 인생을 제가 다 들여다보진 못했지만 그 너무도 외로웠을 그런 시간들이 너무 마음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아, 저런 엄마가 예수님을 믿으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한 30여 년 교회를 다녔는데 거의 그래도 그래서 그 30여 년 동안 얼마나 엄마에게 예수님을 소개했겠어요. 계속 엄마 얼굴 볼 때마다 예수님을 소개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만큼 간 것 같으면 저만큼 달아나고 <laughs> 또 이만큼 얘기한 거, 뭐 예수님을 전한 것 같으면 또 거부하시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 아무리 전해도 예수님은 모르는 분인 거예요, 엄마는. 그래서 이제 꾀를 냈어요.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편지를 쓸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것도 생활을 하다 보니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전화를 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핸드폰 요즘 좋잖아요. 그래서 몇 해 전에 일어났던 일인데 이제 휴대폰에다가 알람을 맞춰놓고 엄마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전화를 하면 이제 엄마, 나 오늘은 특별히 엄마에게 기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기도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러면 엄마가 무슨 기도요? 퉁명스럽게 <laughs> 그러시잖아요. 그러면 그냥 오늘은 엄마 생각이 너무 나서 전화를 했는데 꼭 기도를 하고 싶다고. 그러면 엄마가 이제 거부를 하시지만 딸이 또 굳이 기도를 한다니까 들어보겠다고 하세요. 이제 그러면 엄마 나중에 마지막에 아멘만 하세요 이렇게 해요. 그럼 이제 그동안 제가 느꼈던 엄마의 서름, 외로움, 아픔, 속상함, 뭐 세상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오남매를 키우려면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그런 시간들이 이제 생각이 나면서 그 엄마에 대한 외로움을 전화해야 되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을 하면 죽어도 아멘을 안 해요. <laughs> 그럼 이제 그런 시간이 이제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느 날은 아멘을 하기도 하고 어느 날은 시켜서 하기도 하고 그렇게 여러 번 계속 반복적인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안 시켜도 이제 하는 시간이 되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제가 늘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뭐였냐면, 제가 엄마랑 떨어져 살잖아요. 엄마 공주에 계시고 저 여기 사니까. 그러면 제가 매일 주일마다 엄마를 모시고 갈 수는 없잖아요. 매일 기도가 이거예요. 제발 하나님 그 근처에 누구 하나 꼭 붙여주셔가지고 믿음 좋으신 분 붙여주셔가지고 엄마를 좀 전도하게 해달라고. 아니면 전도가 꼭 안 되더라도 누군가 계속 이렇게 터치 좀 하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를 늘 했었어요. 근데 지난 신정이에요. 지난 신정, 올 신정. 집에서 이제 친정에 갔는데 엄마가 이제 뭐 이런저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도와드리고 있는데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목사님을 엄마를 소개시켜드려야겠다. 그런 마음이 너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그날은 사실 오빠를 전도하려고 친정 오빠랑 다 있는 자리에서 오빠에게 계속 터치를 했는데 오빠가 말을 계속 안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오빠, 오늘 내가 저기 권준호 목사님 좀 한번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저희 시골교회 목사님 성함이 권준호 목사님인데 그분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계속 해도 오빠는 피식피식 웃기만 하고 계속 안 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오빠가 눈 딱 감고 1년 52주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그 예배를 드리면서 하고 만족할 만한 일이 하나도 없으면 그거를 일당으로 계산해서 1년치 돈을 다 주겠다. 급여로 다 내가 주겠다. 내 적금을 넣어서라도 다 줄 테니까 한번 오늘 예수님 목사님을 만나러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오빠가 계속 웃기만 하는 거예요. 웃기만 하고, 야, 내가 가고 싶으면 가지 무슨. 그래서 엄마가 뭐라고 하시냐면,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세요. 근데 너래도 좀 교회 좀 나가라. <laughs> 엄마가 이러시는 거예요. 계속 갈 생각이 없어요. 맴돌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엄마가 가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 빨리 머리 좀 감으라고. 그래서 언니랑 저랑 막 머리 감으면 언니가 막 드라이를 해서 막 말리고 예쁘게 막 꾸며주고 막 화장을 시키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엄마를 모시고서는 이제 막 가기로 해가지고 막 갔어요. 시골을 갔어. 시골 그 목사님 댁에. 그랬는데 저 남편, 저 언니, 엄마 이렇게 넷이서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갔는데 교회를 아무리 둘러봐도 목사님이 안 계신 거예요. 얘기를 안 하고 갔으니까 목사님 전화번호도 모르고 그래서 그냥 갔으니까 안 계신 거야. 그래서 아, 엄마 오늘 목사님이 어디 가셨나 봐. 그냥 우리 본당에 가서 그냥 하나님 집에 왔으니까 기도나 하고 가자. 이제 그러고 본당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무슨 발짝 소리 같은 게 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목사님 저희를 보시고서는 반가우셔가지고 사택으로 이제 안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택으로 딱 들어갔는데 저희 언니가 보자마자 목사님한테 목사님 꿈 꾸셨어요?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그 목사님한테. 그러니까 안면도 전혀 없어. 처음 만났어 언니는. 근데 딱 보자마자 목사님 꿈 꾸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네, 꿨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꿈 꾸셨어요? 언니가 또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흥하는 꿈을 꿨는데 너무 긴 이야기라 지금 하긴 좀 그렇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저희 엄마를 이렇게 다 소개를 시켰어요. 저희 언니랑 남편이랑 저는 아시니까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목사님이 저희 엄마를 만나려고 전도를 수십 번을 저희 집에 오셨는데 한 번도 저희 엄마가 집에 안 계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 번도 못 만나고 매일 헛걸음을 했는데 오늘 너무 반갑다면서 막 그런 얘기를 막 하시는데 저희 엄마가 기도를 받으시고 막 우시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그러면서 그때가 이제 1월 1일이었으니까 2일 날인가가 아마 주일이었을 거예요. 그 다음 날인가가. 그래서 제가 아무리 목사님을 소개시켜줘도 저희 엄마는 이 벽이, 불신의 벽이 굉장히 단단하신 분이에요. 왜냐하면 너무도 힘든 유년 시절을 보내셨죠. 스스로를 지키지 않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그러니까 외부의 어떤 것에서 흔들리지 않는 정말 단단한 아주 그런 아주 고성 같은 그런 분이에요. 저희 엄마는. 그러니 제가 아무리 목사님을 소개를 해줘도 그분 마음에 예수님이 들어가겠어요, 금방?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엄마, 내일이 주일인데 2016년도 첫 주야. 그러면 모든 일이 처음이 중요하고 첫 단추가 중요한데 엄마 첫 주에 예배 드리면 복을 많이 받을 텐데 첫 주에 예배 안 드리면 복 못 받아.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제가 그날 응? 내일 분명히 교회 가야 된다고 막 이랬더니 다행히도 저희 집을 이렇게 지나가는 장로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장로님을 소개시켜드려서 이렇게 주일날 요즘은 예배를 다 드리러 다니세요. 예. 근데 제가 했던 그런 방법들이 그런 마음을 움직여서 됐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찌저찌 하다 보니 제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또 아이를 키우다 보니 엄마의 마음이 읽혀지기도 하고 또 그런 아픈 것들이 또 딸이니까 얼마나 또 편안하게 다 모든 것들을 만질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가족 구원에 대해서 엄청 많이 기도를 하고 계실 텐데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전화를 해서 기도해드리는 거. 근데 굉장히 좋아하세요. 좋아하시고 많이 치유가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녹아지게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 전도, 그래서 엄마가요 동네 한 분을 또 전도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두 분이서 같이 다니시는데 이제 그분은 매주는 아니시고 가끔 가세요. 근데 이제 가끔 이제 저희 목사님 설교하실 때 중간중간 하셨던 말씀 같은 거를 이제 제가 떠올려가면서 엄마한테 얘기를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아, 이번 주는 꼭 엄마가 빠졌을 것 같은 주가 있는 거예요. 교회를 안 가셨을 것 같은 주. 그러면 제가 전화를 다시 해요. 그래가지고 엄마 어제 교회 안 갔다 왔지? 그러면 안 갔다 왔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이래요. <laughs> 그러면 엄마는 거기 시골 교회가 한 20, 30명밖에 안 모여요. 그 목사님은 새벽 예배 차량 운행하시고 반주자도 없어서 반주기 틀어놓고 하시고 뭐 성도 중에 누가 아프시면 다 병원 모시고 다니시고 엄청 고생 많이 하시는 목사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그래요. 엄마는 일당 100이야. 거기서 엄마가 거기서 100사람 목을 하고 있는 거야. 엄마는 새신자인데 그 시골 교회 누가 새신자로 나오겠어. 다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계신데. 그러니까 엄마는 그중에 제일 젊지, 예쁘지, 키도 크지. 엄마는 정말 일당 100이야. 그리고 목사님은 하나님이 보낸 아들인데 이제 그런 얘기, 목사님이 하셨던 얘기를 제가 해요. 내가 엄마 미국을 갔어. 만약 이민을 갔다고 쳐. 그럼 이민을 갔는데 내가 너무 외로워하는데 옆집 언니가 나를 너무너무 잘 챙겨줘. 그러면 엄마가 나를 보러 올 때 옆집 언니 선물 하나쯤 챙겨오지 않겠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그럼 그러겠지. 그러니까 목사님도 그런 존재야. 하나님이 보내셨으니까 목사님한테 잘하고 목사님이 하라는 대로 <laughs> 순종하면 엄마 엄청 복을 많이 받을 거라고 그러면서 갑자기 선물이 생길 거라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해드리거든요. 그러면 엄마가 막 웃기만 하는데 그래도 마음으로는 많이 아 그래 다음 주는 빠지지 말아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엄마 무조건 일당 100이라고 <laughs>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제가 이 간증이라고 하긴 했는데 쇼킹한 게 너무 없죠? <laughs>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앞에 보세요. 간증할 때 내가 여기 앉았든지 저기 앉았든지 그러니까 이게 좀 뭔가 내 할 말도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내 뒤에 앉았어요. 중간중간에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좀 있어서.
지난번에 그 서울에 심방 갔다가 같이 다른 권사님하고 이제 간증 얘기를, 엄마 전도한 얘기를 들어서 들었는데, 참 엄마에 대한 사랑, 또 엄마에 대해서 이렇게 정성껏 하는 모습을 보고 이건 귀감이 되겠다 생각이 돼서 간증을 부탁하게 됐고, 참 좋은 간증 감사하고요. 하나 물어볼게요. 지금까지 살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헌신을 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힘들고 어렵지만 헌신을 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그런 내용이 혹시 있으면, 상관없으면 상관없어도 상관없어요.
온 힘을 다해서 한 헌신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봉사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저것 뭐 많이 하긴 하는데 그렇게 늘 최선은 <laughs> 아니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앞에 성경 보면은 내가 피 흘리기까지 주님 앞에 순종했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런 내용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데, 주님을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그런 내용도 아무튼 그런 그렇고요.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제 11조를 하거든요. 11조 하지요? 11조를 어떻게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11조 신앙이요, 사실 어렵습니다. 11조 신앙이 어려워요. 이게 조금일 때는 오히려 쉬운데 액수가 많아지면 어렵습니다. 더 액수가 많아질수록. 근데 11조 생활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어떤 갈등이 있었는지 혹시 그런 내용을 짧게 좀 한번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1조 생활한 지는 한 5년 정도? 뭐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딱히 기억은 안 나요. 어떻게 하게 됐는지. 물론 감동을 받아서 했겠죠. 근데 그게 뭐 이렇게 딱 기억에 남는 건 없고 11조는 무조건 먼저 떼요. 무조건 먼저 떼고 돈이 일단 딱 들어오면 다른 거 하기 전에 그 제가 매달 하는 목록이 있는데 제일 첫 번째 이제 11조 그거 딱 떼고 뭐 부모님 용돈 드릴 거 떼고 이렇게 아이들 나갈 거 딱 떼고 이렇게 그냥 그렇게 하고 나머지 가지고 생활하고 있어요. 근데 뭐 그냥 생활이니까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까 처음 간증할 때 뭐 특별한 뭐 꿈이나 환상이나 뭐 쇼킹한 게 없다고 그러는데요. 근데 가장 좋은 신앙은 그냥 아무런 의심도 없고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나 하나님의 그 말씀이 믿어지는 그런 삶이, 그런 신앙생활이 제일 좋습니다. 저는 신앙의 굴곡이 좀 있어요. 여러분 어쩔지 모르지만 우리 아내는 신앙의 굴곡이 없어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냥 쭉 한 번도 신앙생활 갈등 없이 또 어렸을 때부터 은혜 받고 은사 체험하고 이러면서 자랐거든요. 사실은 이게 가장 좋습니다. 사무엘 같은 사람이에요. 사무엘 같은 사람. 어려서부터 변함없이 그냥 신앙생활 꾸준하게 한 번도 탈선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며 사는 신앙. 이게 가장 좋은 신앙입니다. 사실은. 얼마나 좋아요, 그게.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 자리에서 혹시 아들이 둘이 있는데 지금까지 뭐 아직도 살 날이 많이 남아있지만 내가 정말 유언과도 같이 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신앙에 있어서 어떤 말 하고 싶어요?
사실 이제 큰애는 군대를 갔고 종민이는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생각나시면 기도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 녀석들이 이제 제 눈에서 멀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게 매주 checking이 안 되는 거예요. 얘가 교회를 갔는지, 기도 제목이 뭔지, 무슨 마음을 품고 사는지를 모르잖아요, 제가 사실. 그래서 이제 사실 가끔은 물어요. 너 요즘 너 엄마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게 뭐가 있냐, 뭐가 힘든 게 있냐 이런 걸 묻는데 제가 매일 그러죠. 무조건 예배는 빠지지 마라. 꼭 어떤 일이 있어도 꼭 빠지지 말고, 너가 이제 종민이 같은 경우는 미국에 있으니까 차가 이제 없잖아요. 그게 또 교회도 멀고 이제 이럴 거예요. 그러면 너 기도해라. 엄마도 기도할게. 너가 반경이 스스로 할 수 없는 환경이잖아요. 현재 그럴 수, 그러니까 뭐 마음은 있어도 이게 잘 안 되는 환경이잖아요. 그래서 교회에다 무조건 얘기를 해라. 얘기를 해서 그쪽에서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을 찾고 또 후속으로 또 다른 사람을 또 찾아라. 막 이런 거 전 기도도 하면서 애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예배인 것 같아요. 예배는 정말 회복이 되고, 제가 이제 어떤 때 그런 걸 많이 느끼냐면 구역 인도를 몇 년 했는데 꼭 구역 인도 하는 날은 아침에는 왜 남편이랑 싸우고 <laughs> 뭐가 그렇게 복잡한 일이 많은지 꼭 그렇게 방해를 하고, 그리고 이 관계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모든 것들이 예배를 앞두고는 꼭 방해를 하는 거예요. 오늘도 사실은 하나도 안 떨리는데 교회 딱 오자마자부터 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간증을 한다니까 너무 떨린 거예요. 그래서 찬양을 아까 계속 하는데 계속 떨려요. 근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떨면 안 되잖아요. 이게 나쁜 거예요. 떨리는 거는 제대로 전달을 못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좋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떨리지 않아야 하나님 온전히 찬양한 거니까 이거는 나쁜 마음이 주는 거다. 그러니까 갑자기 담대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배. 예.
예, 예배 생활.
네.
예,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하세요. 기도를 하시든 뭐.
네. 사실 간증하실 분들이 사실 엄청 많으신데 부족한 제가 그냥 제 이야기, 옛날 얘기 한 것 같아요. 옛날 얘기 했는데 혹시라도 가족 구원에 대해서 늘 마음이 있으시겠지만 뭔가를 시도하셔야 된다는 거, <laughs> 가족 구원을 하시려면. 그래서 잊지 마시고 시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적적하고 외로울 때 또 친구가 되어주시고 아무리 소리치고 고함 지르고 그 마음을 다 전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한 가운데에도 또 전후 좌우 모든 것이 막막한 문제 앞에도 인생살이 일일이 다 나열할 수 없는 서름과 신음에도 너무나 속상하고 억울하여 누구에게도 고백하기 힘든 때에도 오직 온전하신 주님이 계시니 그 얼마나 감사한지요. 주님이 계시니 얼마나 다행인지요. 스스로 행복할 수 없어 주님을 봅니다. 특별히 이 시간 엄마를 전도하는 이야기를 나눈 우리 모두에게 주님을 소개했으니 모두의 마음에 사랑의 주님이 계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언제나 심령이 가난한 자 되게 하셔서 우리들의 마음을 부유한 자로 바꿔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